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작고 가장 혁신적이며 동시에 가장 자유로운 하늘의 발명품, 바로 야누스 플라잉 수트케이스 헬리콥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기체는 이름 그대로 마치 여행용 가방처럼 작지만 하늘을 나는 능력을 갖춘 개인용 비행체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유, 그리고 기술이 만들어낸 새로운 이동의 시대를 상징하는 작품이죠. 야누스는 고대 로마의 두 얼굴의 신을 뜻합니다. 과거와 미래, 출발과 도착을 동시에 바라보는 신이죠. 이 이름은 단순히 멋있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 기체의 철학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과거의 단순한 비행 아이디어와 미래의 첨단 기술이 한 몸에 결합된 존재, 바로 그것이 야누스입니다. 이 비행 수트케이스 헬리콥터는 처음 보면 장난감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믿을 수 없을 만큼 정교하고 실용적입니다. 밝은 노란색과 검은색이 조화를 이루며 디자인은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조종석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조종사가 직접 하늘의 바람을 느끼며 조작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기체의 하단에는 공기주입식 부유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장치는 수면 위에서도 착륙이 가능하게 하며 물 위에서도 안정적으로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야누스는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하늘과 물을 모두 다루는 하이브리드 항공기입니다. 엔진은 소형 터빈 기반으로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며 효율적입니다. 듀얼 로터 시스템이 상단에서 회전하면서 균형과 추력을 동시에 유지합니다. 이 시스템은 강한 바람이나 불규칙한 기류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하죠. 파일럿은 특수 설계된 시트에 앉아 최소한의 제어 장치로 모든 것을 조작합니다. 손끝으로 로터의 속도를 조절하고 페달로 방향을 제어합니다. 단순한 조작감 덕분에 숙련되지 않은 사람도 비교적 빠르게 익힐 수 있습니다. 야누스의 진정한 매력은 그 자유로움에 있습니다. 도로가 필요하지 않고 활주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평평한 공터나 호수 위라면 어디서든 이륙할 수 있죠. 상상해보세요. 도시를 벗어나 푸른 숲을 넘어 바다 위로 천천히 날아가는 그 기분을. 자동차가 느낄 수 없는 해방감, 그것이 바로 야누스의 세계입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력과 기술의 융합을 상징합니다. 제작진은 수년간의 연구를 통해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소재를 찾아냈습니다. 탄소 복합체와 알루미늄 합금이 사용되어 무게를 최소화하면서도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그 결과 혼자서 손쉽게 운반할 수 있는 수준의 무게를 구현했습니다. 실제로 접으면 마치 커다란 여행 가방처럼 보이죠. 야누스는 또한 환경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전기식 모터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짧은 비행 구간에서는 배출가스가 거의 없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한 하늘 여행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비행 테스트에서 야누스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었고 최고 한 시간 이십 분의 비행 지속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이 작은 체구로는 놀라운 성능입니다. 엔지니어들은 특히 진동과 소음 억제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조종석 안에서 들리는 소리는 바람과 로터의 부드러운 회전음뿐입니다. 이 비행체를 만든 사람들은 비행을 일상으로 라는 슬로건을 내세웠습니다. 누구나 어디서나 간단히 하늘로 오를 수 있게 하자는 꿈이죠. 자동차를 몰듯 하늘을 나는 시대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이 야누스입니다. 야누스를 타고 하늘에 오르면 세상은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아래로 펼쳐진 도시, 강, 산, 그리고 멀리 반짝이는 호수까지. 그 모든 풍경이 하나의 살아있는 지도처럼 느껴집니다. 작은 헬리콥터이지만 그 안에서 느끼는 감정은 거대한 자유입니다. 물론 완벽한 기체는 없습니다. 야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고 비행거리도 아직은 제한적이죠. 하지만 이 한계는 기술의 발전으로 빠르게 극복될 것입니다. 이미 차세대 모델에서는 배터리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났고 안정화 센서가 더욱 정밀해졌습니다. 머지않아 이 비행 수트케이스는 일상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을지도 모릅니다. 야누스의 매력은 단지 비행 기능에만 있지 않습니다. 디자인 그 자체가 예술입니다. 앞쪽에서 보면 매끄러운 곡선이 돋보이고 뒤쪽에서는 엔진과 로터의 기계적 아름다움이 드러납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세부의 완성도가 뛰어나 마치 공학적 조각품을 보는 듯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개인 비행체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드론 기술과 경비행기 기술이 결합되며 개인용 항공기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이죠. 그 흐름의 중심에 바로 야누스가 있습니다. 단순한 취미용 비행기를 넘어 미래의 개인 이동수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출근길에 도로 정체 대신 하늘길을 선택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십 분 만에 도시 반대편으로 이동하고 필요할 땐 가까운 호수 위에 잠시 내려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야누스가 약속하는 미래입니다. 기술은 결국 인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도구입니다. 하늘을 나는 꿈은 인류가 오래전부터 품어온 환상이었죠. 라이트 형제가 그 꿈을 처음 실현했다면 이제 야누스는 그 꿈을 개인의 손안으로 가져온 셈입니다. 이 비행 수트케이스를 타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여행자가 아니라 미래의 탐험가가 됩니다. 지상의 한계를 벗어나 하늘의 새로운 길을 여는 개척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것은 단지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입니다. 속박에서 벗어나는 해방감, 미지의 공간을 향한 호기심, 그리고 기술이 만들어낸 예술의 경이로움. 야누스는 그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 현실로 보여줍니다. 끝으로 야누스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디로 날고 싶은가? 그 질문 속에는 인간의 본질적인 욕망이 담겨 있습니다. 더 높이, 더 멀리, 더 자유롭게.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하늘 위를 직접 날게 될 그날을 꿈꾸죠. 야누스 비행 수트케이스 헬리콥터는 그 꿈의 첫 시작이자 하늘로 향한 새로운 길의 문입니다.